안녕하세요. 동홍천교회에 다니고 있는 열여덟 살 장윤주라고 합니다. 이번 이박 삼 일 청소년 기도 캠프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습니다. 이번에 기도로 세계를 변화시켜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기도에는 어떤 효력이 있는지, 기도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왜 새벽 기도를 드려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듣고 배웠습니다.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새벽에 잠을 자면 꿈을 꾸고 새벽에 기도하면 꿈을 이룬다. 이 말씀은 저에게는 너무나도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새벽에 일어나 기도의 꿈을 이루고 승리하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비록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지치겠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기쁘게 봐주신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깨어 기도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